주진우의 이슈 해설.
주진우의 이슈 해설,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
안녕하세요. 국민의힘 주진우 의원입니다. 역시 예상했던 바와 같이 헌법재판관 전원 일치로 최재해 감사원장 또 이창수 중앙지검장을 비롯한 검사 3명에 대한 탄핵소추가 모두 기각됐습니다. 너무 당연한 절차고요. 민주당이 이 정도면은 굉장히 솔직히 말씀드리면 석고대죄할 정도의 사안이에요. 왜냐하면 중요 헌법기관인 감사원장을 마비시키고 또 감사원 체계를 엉망으로 만든 데다가 이창수 중앙지검장 같은 경우에는 중앙지검 자체의 기능이 굉장히 민생에 있어서 중요합니다. 전국 지방검찰청